넣을 거면 한조 겐지 아니면 맥크리 겐지 어때요? 저쪽 파라 나올 것 같아요. 아, 파라 나올 텐데.
여기 파란 사람 안 나갔나?
있으면 바꿔도 될 것 같아요.
그러네. 맥크리 할게요.
4, 3, 2, 1.
네네.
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저쪽 무조건 저 물로 올 거거든요. 딜러 하나.
트레 왼쪽.
매니아 트레 왼쪽에서 저 물로 올 거예요.
여기 거점만 써야 될 것 같군요. 윈디라서.
확인. 바로 거점 가죠 그냥.
오케이. 갈게요.
들어가시면 돼요.
파라 부조화 일단 걸어놨고요. 윈스턴 부조화. 저 물려요.
잘못 줬다.
아이고.
아이고.
저 주는 방법 없어요. 아, 내가 실수했다.
알겠지.
쟤네 되게 잘 뛰네.
우리가 띨각을 만들어준 것 같아요. 들어가다가.
아니면 이거 맞아.
쟤네 거점에서 안 나오고 있거든요. 트레 부조화 걸어놨어요.
아, 빨랐다.
윈스턴 저기 있다. 거점에 있네.
들어갈게요.
방벽 깨지고 있어.
윈스턴 방벽 빠졌.
방벽 빠졌다, 저쪽.
파라 오른쪽 창문에 있거든요. 오른쪽.
뒤에서 트레.
확인.
저 물려요. 저 물려요.
파라 들어왔다.
아, 터졌다.
야타커 야타커.
아, 힐
우리 메르시 케어.
파라 궁 썼다.
케어하고 있었어요. 근데 어쩔 수 없었어.
파라공 빠졌어요.
파라궁 없고,
이거 동시에 두 명이 물리니까 뭐 살려줄 수가 없네.
파라 궁만 빠진 것 같아요.
우리 겐지궁 있으니까 이번 턴에
뭐라고요?
네.
파라궁 빠졌어요.
네.
2층으로 가자.
초월 찼을까요? 2층으로 갑시다.
네, 초월 왔을 거예요. 네.
그럼 겐지궁으로 초월 한번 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
쟤는 어차피 안 나와 있어가지고
손님 너무 아프지요.
네.
제 공으로 초월 뺄까요?
들어갈게요.
좋아.
아이고.
이거 부착당하면 말해주세요.
이거 살려봐. 아니야, 가지 마봐, 가지 마봐.
아, 못 살려요, 지금. 1레벨 있어가지고.
윈스턴 궁 켰다.
아,
200.
아.
이거 시간 될라나?
이거 왜 이렇게 저거 하냐?
이거 저는 못 들어가요. 앨리스는 밟아줘야 돼요.
아비.
이거 우리 저쪽 포커싱 굉장히 좋거든요.
어.